네, 여러분들 우리 실험관찰책 삼십육 쪽, 삼십칠 쪽에 나와 있는 확인 문제 같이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번 보면은 어, 다음 안에 알맞은 말을 보기에서 골라 써 넣어 봅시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음, 보기에는 꽃, 그 다음에 씨, 열매, 식물의 한 살이 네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어, 식물의 모모가 싹이 터서, 싹이 트는 건 뭐죠? 싹 트기 전에 네, 씨가 싹을 어, 씨에서 이제 싹이 트게 되죠. 그래서 자라며 그 다음에 뭐가 피고, 네, 꽃이 피고, 꽃이 펴야지 열매나 어, 씨가 나온다고 그랬죠. 다음에 무엇을 맺어? 네, 열매를 맺게 된다고 그랬죠. 어, 열매를 맺어 다시 뭐가 되는 거죠? 이 열매 안에 씨가 들어있죠. 음, 열매를 맺지 않는 것도 있긴 있지만 어, 이런 과정을 전체적으로 겪는다고 했어요. 어, 그리고 이런 과정을 우리가 뭐라고 했죠? 네, 이것을 우리가 식물의 한 살이라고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적어주면 되겠어요. 네, 두 번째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씨가 싹 트는데 필요한 조건을 알아보려고 페트리 접시 두 개, 아, 페트리 접시가 두 개 있구나. 각각 탈지면을 깔고 강낭콩을 올려놓았습니다. 실험 계획을 읽고 실험 결과를 간단히 써봅시다 라고 했는데요. 실험 계획에서 보면은 어, 일주일 동안 다른 조건은 같게, 그런데 한 상, 어, 같게 한 상태에서 한쪽 페트리 접시에만 물을 적당히 주고 다른 페트리 접시에는 물을 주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어, 우리 여러분들 선생님이 어, 이 실험 결과 각반 돌아다니면서 보여줬던 거 기억나죠? 네, 어떻게 되죠? 네, 그렇죠. 어, 물을 준 쪽만, 물을 준 강낭콩만 싹이 튼다. 이런 내용이 들어가면은 어, 맞겠습니다. 네. 어, 여러분들 선생님이 하고 해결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해결을 해 봤어야 됩니다. 그냥 선생님이 얘기해 준 대로 답만 쓰는 거는 여러분 공부하는 데는 아무 도움이 되지 않아요. 그러니까 어, 꼭 음, 여러분들 먼저 풀어보고 그 다음에 어, 선생님하고 화, 지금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야 됩니다.
삼. 강낭콩의 한 사리에서 꽃과 열매가 변화하는 과정을 보기에서 찾아 순서대로 기호를 써봅시다 라고 했어요. 내용 보면은 꽃봉오리가 생긴다. 그 다음에 꼬투리가 점점 커진다. 여기서 꼬투리는 열매지요. 열매. 꽃봉오리가 점점 피어난다. 그 다음에 꽃이 시들며 꼬투리가 생긴다 라고 얘기했어요. 어, 네, 꽃이 시들어야지 이제 꼬투리가 생기게 되는데, 자, 보면은 꽃봉오리가 점점 피어나기 전에, 아, 잘못 썼네요. 리을이 아니라 어, 디귿, 어, 꽃봉오리가 점점 피어나기 전에 꽃봉오리가 있어야겠죠? 네, 꽃봉오리가 생기고 어, 그것이 점점 핀 다음에 이제 꽃이 됐어요. 그 다음에 꽃이, 그렇죠. 꽃이 시들어야지, 시들어서 꼬투리가 생기고 그 꼬투리가 점점 커지는 이런 과정이 되겠죠. 그래서 어, 답을 쓰면은 기역, 디귿, 리을, 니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다음에 사 번하고 오 번 보면은 여러분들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을 거예요. 음, 어, 글을 써야 되기 때문에 어려워하는 친구들 많았을 텐데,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가면 갈수록 이런 문제들을 많이 해결하는 어, 경험이 필요해요. 어, 나, 그래, 어려운 문제를 여러분들이 해결할 수 있어야지만 나중에 어, 좀 더 글을 많이 쓰는 그런 문제를 봤을 때 여러분들이 당황하지 않고 해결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시간에 연습을 잘 해뒀으면 좋겠습니다. 네, 한해살이 식물하고 어, 여러 해살이 식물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쓰라고 했네요. 어, 공통점은 뭐죠? 네, 똑같이 한 살이를 똑같이 한 살이를 걷는다는 게 공통점이죠. 한 살이라는 게 뭐였죠? 네, 씨가 나서 씨가 싹 터서 그 다음에 자라고 그 다음에 뭐가 피죠? 네, 꽃이 피고 어, 열매를 맺어서 번식을 하죠. 이거는 똑같습니다. 번식한다. 이거는 똑같지만 한 해살이 식물 같은 경우에는 한 해 동안만 한 해 동안 이 한살이 과정을 겪게 되죠. 그래서 어 그리고 여러 해살이는 어 여러 해 동안 죽지 않고 어 반복되는 과정이 있죠. 그래서 그 내용에 대해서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어 선생님은 이렇게 쓰겠습니다. 어 참고만 하고요. 어 내가 쓰고자 하는 내용이 어 선생님과 비슷하면은 여러분들이 잘 썼다고 판단하면 되겠어요. 한 해 동안 씨가 싹 트고 자라서 꽃이 피고, 지금 한 살이 과정을 쓰는 거예요. 꽃이 피고 열매를 맺어 씨를 만들고 죽는다. 여기서 이 한 해 동안이 중요하긴 한데 어, 여러분들 쓰기 귀찮다고 뭐 한 해 동안 한 살이가 끝난다, 뭐 그렇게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 이렇게 글 쓰는 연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어, 이 오 번 같은 문제를 갖다가 쓸 때 좀 더 어, 여유롭게 당황하지 않고 쓸 수 있는 연습을 하는 거니까요. 어, 조금 귀찮더라도 이렇게 자세하게 쓰는 연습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여러해살이 식물의 같은 경우에는 어, 일단 기간이 나와야겠죠. 여러 해 동안 어, 죽지 않고 어, 새순이 나고 자라서 꽃을 피우고, 새순이 나고 자라서 꽃을 피우고 그 다음에 또 열매를 맺죠. 요거를 갖다가 반복하죠. 이 과정을 반복한다는 얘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요렇게 쓰면은 어, 공통점과 차이점을 갖다가 아주 잘 쓴 걸로 어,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 번 문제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오 번. 겨울에 식물이 잘 자라지 않는 우리나라에서는 온실 안에서 식물을 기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까닭은 무엇일까요? 식물 박사가 되어 친구들에게 그 까닭을 알려주는 글을 써봅시다 라고 했어요. 어, 일단 여기서 우리가 왜 그런지를 알아야 되는데, 온실 안, 여러분들 온실 안 대부분 체험학습하느라고 한 번씩은 들어가 봤을 텐데요. 이 안에 들어가 봤을 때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했죠? 네, 대부분 아, 따뜻하다거나 덥다는 느낌, 그 다음에 습하다는 느낌도 많이 가졌을 거예요. 어, 온실을 만드는 경우에는 이 온실이라는 말 자체가 따뜻한 실내라는 뜻이거든요. 네, 즉 요런 거하고 가장 관계된 우리의 환경 조건은 바로 온도예요.
네, 여기서 우리가 과학적 추리를 여러분들이 한 거고요. 그걸 가지고서는 이제 어, 정리를 해서 어, 친구들에게 까닭을 알려주는 어, 그런 글을 여러분들이 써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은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식물이 자라는데 정말 필요한 게 온도죠. 필요한 조건에는 온도가 있어요. 온도가 있다. 어, 우리나라는 겨울이 있죠. 그래서 겨울에는 식물들이 잘 자랄 수가 없어요. 겨울에 기온이 낮기 때문에 식물이 잘 자라기 어렵다. 그래서 싹을 틔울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싹이 틀 수 있을 정도의 아, 온도로 정도로 어, 온도를 유지해 줘야 되겠죠. 하기 위해 온실이 필요하다. 요 정도로 써주면은 다른 친구들이 아, 왜 우리나라에 어, 온실이 어, 온실로서 어떤 조건을 만들어 줄 수 있고 있고 어, 우리나라에 있는 겨울을 이기기 위한 거고 어, 이런 것들을 갖다가 보면서 아, 온실이 왜 필요하구나 라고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온도. 어, 온실, 어, 식물이 자라는데 꼭 필요한 조건인 온도를 어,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온실에 대해서 어, 이렇게 설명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